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우네트워크입니다. 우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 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같이 보실까요? 이때 어, 이백이십사 원이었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제가 펌핑 나오는 날이 임박을 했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세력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얘네가 하루아침에 올렸다가 하루아침에 뺄 거다. 어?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건데 기본적으로 요 안에서만 매매를 잘 하시면 백 배 정도의 수익이 날 수가 있다. 그쵸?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가 이제 이렇게 백 배 간다라고 이렇게 올렸었는데 한 달 전이죠. 이렇게 같이 한번 볼게요.
정보가 하나 띡 하고 발송이 됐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우네트워크죠. 지금 거의 최저점입니다. 제가 차트를 일부러 좀 이렇게 길게 늘려놨어요. 최저점인데 지금 요 타이밍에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띡 하고 발송이 됐습니다. 정말 중요합니다. 세력 정보예요. 야, 얘네 정말 대단하죠. 자금력. 자금력도 정말 대단하고.
그래서 이 정보를 제가 한번 공유 드린 바 있습니다. 만약에 근데 안 받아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 정말 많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오른 걸까요? 아니죠. 자, 근데 정말 의아한 게 제가 이렇게 영상에다가 모든 거를 다 보여드리고 모든 걸 다 알려드렸는데 이 파일을 다 읽어드릴 수는 없어요. 이게 세력 정보인데. 그쵸? 그리고 이 내용이 디테일해요. 정말 디테일합니다. 그래서 이 정보 그냥 파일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공유 받아보시는 방법은 여기 개인 번호죠. 이쪽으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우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정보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무료. 그냥 무료로 보내드려요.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은 사실 정보가 다예요. 그리고 오늘, 오늘만 하더라도 꽤 많이 올랐죠? 오늘만 하더라도 꽤 많이 상승했어요. 근데 이런 건 짜잘한 상승이고 제가 말씀드렸죠. 이렇게 사고 팔고 매매 이렇게 매뉴얼대로만 하시면 백 배 수익 난다. 최소 오십 배. 그죠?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 차트 보고 매매하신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제가 다시 한번 제가 진짜 <clears throat> 정말 침이 고일 정도로 계속 말씀드리는데 차트 보고 매매하실 거면은 여러분들 이 정보 없이 매매하시잖아요. 정보를 없이 코인 매매를 하시겠다? 그냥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시고 어 그냥 주변인들과 더 좋은 문화를 더 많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승산이 없어요. 승산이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, 이렇게 쉬운데 이렇게 쉬운데 그냥 세력 가는 대로 부자들 하는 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데 왜 이거, 이게 이렇게 어렵죠?
그쵸? 왜 이거를 분석하려고 하세요? 왜 이렇게 먼 길로 돌아가려고 하세요, 자꾸? 그쵸? 그러면 먼 길로 돌아가면서 자꾸 여기 낭떠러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. 제가 그랬거든요. 제가 그랬어요. 제가 그러다가 지금 정착해서 들어온 게 결국에는 그거예요. 세력. 돈 많은 놈들한테 빌붙어 먹자. 얘네 세력 애들 돈 잘 버니까 조금 뜯어와도 돼. 이 정보 구하려고 정말 노력 많이 했어요. 그죠? 그렇잖아요. 그래도 우리가, 우리가 나중에 시드가 쌓이면, 우리가 나중에 얘네들 돈 뺏어와서 시드가 쌓여요. 그럼 우리도 세력이 되는 거예요. 브이아이피 로얄 클럽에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되면 돈 안 벌고 싶어도 그냥 벌려요. 여러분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진짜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다시 한 번 더 무료로 공유드리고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고 그냥 <clears throat> 정보는 무료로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우, 그냥 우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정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